뜬뜬뜬뜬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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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안녕하세요. 아니, 후후후. 어, 배고파. 으, 밥 먹으면 언제 동안 기다려야 돼? 얘들아, 내가 감자를 가져왔어. 감자튀김 짜잔. 맛있겠지? 어, 맛있겠다. 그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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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는데? 어, 그럼 나도 먹어볼까? 이 감자를. 음, 자, 잘 먹겠습니다. 한 입 먹어볼까? 오, 한 입 먹어볼까? 아, 다시 한 입. 끄다니까 다 먹어버렸네. 아, 맛있었어. 어, 그러게 이 감자튀김 정말 맛있네요.
먹어봐요, 먹어요, 먹어요, 먹어요.
어, 고, 고맙습니다. 고, 고맙습니다. 어, 감자가 더 많아졌는데 이상하네. 아, 그래도 잘 됐네. 맛있겠다. 어, 머리카락이. 안, 머리카락이 여기 들어있네. 어, 머리카락이 저기 보내버리고 다시 먹어볼까요? 우리도 먹어야 돼. 음. 감독님 가져가지 마요. <laughs> 감독님이 가져와서 반이나 줄어들었어.
자, 이제부터 진짜 시작!
이 가위와 스티커로 얘네들한테 옷을 입혀볼 거예요. 응? 옷을 입히려고 맛있겠는데? 음, 음.
자, 그럼 옷을 입혀보면, 입혀보겠습니다. 피카츄는 치마 입을까?
피카츄는 무슨 옷 입고 싶어요? 어, 저는 그냥 여성스러운 옷이요.
그래, 치마가 딱이겠군.
아니요. 아니야, 속옷, 속옷 프레팅. 으아, 안 돼요. 제가 무슨 반지인지 아세요?
나도 같이!
아니야, 먼저 도치도치부터 입혀볼게요. 감자, 감자튀김은 다 치우고, 먼저 도치도치부터 입혀볼게요.
아, 싫어, 나 싫어.
도치도치는 치마.
싫다고.
하지마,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
내가 입을래. 도치도치한테 맞나?
엄마 여기.
도치도치 없어졌네. 자, 그럼 도치도치는 빼고.
아, 싫어.
다시.
도치도치 여기 있어.
다시 시작.
음, 나는 그럼 무슨 옷을 입어볼까? 음, 나는 맞는 옷이 없어.
오이, 치마.
근데, 어? 무슨 옷을 입지? 맞는 옷이 없잖아.
자, 그럼 제가 직접 골라드리겠습니다.
잠깐 카메라 좀 쓰.
아, 내가 골라고 싶었는데!
카메라 들어. 카메라 네가 대신.
짜잔.
어, 피카츄 이런 옷 입으려고 했는데 이거 발레 옷. 나 발레 옷 입으라고 했단 말이야.
알로하오이.
피카츄는 발레 옷 입을 거라고요.
알겠습니다.
발레 옷을 잘라볼까요? 어, 나는 그럼 다른 옷 구성할까? 어. 내 개구리는 무슨 옷 입고 싶어요? 나는 맞는 옷도 없는데요. 뭐 그래도 알아 입어볼까? 기타! 쌈냥! 아 이거 뭐야 씨 달라붙더라. 어 그냥 맞는 것도 없고 그냥 이거 지갑 이 지갑 이 지갑을 떼어가지고 뭐 할까? 어, 그 지갑으로 뭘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어 안 되네.
어, 나는 그냥 정의 용사, 정의 용사.
왜 나한테 안 되는 거야? 정의 용사 뭐요? 아 누가 좀 제발 해줘.
피카 에빌리티.
나도 하고 싶어. 정, 나도 좀 하고 싶어. 나도 가위를 자르고 싶다. 피카츄 그럼 옷도 만들어줄게요 제가.
아, 이게 나
또 어, 설마 나를 자르려고 하는 거는 아! 아씨 아파. 어 이거 뭐야? 정의 용사가 없어졌잖아요.
아!
어떡해 정의 용사가 없어졌어.
음, 잠깐만.
이건 아까 제가 들고 정의 용사를 만들어줄 때까지 제가 들고 있을게.
음.
피카 에피츄. 짜잔 나는 이제 피카츄가 <laughs> 아니라 그냥 평범한 소녀. 피카피츄는 내가 다시 돌려놓겠다. 정의 운명 피카 에피츄. 변신. 아 이거 왜 이렇게 미끄럽냐. 됐어.
아, 일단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가위 좀 빨리 주세요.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안돼 안돼. 아직 잘라봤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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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하면 동영상 끝내버려. 어, 이 치마
싫어요, 싫어요. 잠깐만요. 이건 내가 입은 치마라고요.
빨리요. 어우 정말. 어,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이건 내가 입은 치마라고요.
우리 여러분, 우리 여러분, 여러분은 여기서 어 사, 사 분이나 기다렸겠지만 우리는 이미 여기서 이십 분을 기다렸다고 왜 화면이 안 맞아? 아, 어, 자꾸 주인공이 저를 자르면 어떡해요? 아, 됐고 빨리 가위를 그 순서를.
나,
아 진짜 왜 이렇게 못하냐고요? 일단은 이, 이거 이 치마를 조금 다듬을 거예요.
내가 나에게 잘
오, 이 치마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피카츄한테 붙이면 짜잔, 소녀 피카츄. 소녀 피카츄. 어? 안 되네. <laughs> 뭐야? 그럼 우리한테 맞는 옷이 하나도 없는 거잖아요. 짜잔, 정의의 용사 아니다. 정의의 소녀 피카츄 변신.
아, 아니, 아니, 아니야.
와!
아, 이 머리, 머리.
아, 그럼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우와!
안돼!